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성도님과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평안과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본문으로 자녀를 변화시킨 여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먼저 본문 이십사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아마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에게 방해받지 않기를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낭중지추라는 말이 있습니다. 주머니 속에 넣은 뾰족한 송곳은 가만히 있어도 그 끝이 주머니를 뚫고 미어져 나온다는 뜻으로, 능력과 재주가 뛰어난 사람은 저절로 숨겨도 그 두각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런 뜻에서 낭중지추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경우가 그러했습니다. 예수님도 가만히 숨어 있고 싶어 두로 지방에 가셨지만 이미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곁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렇게 두로에 예수님을 찾았던 사람 중에 수로보니게 여인들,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수로보니게라고 하는 명칭은 시리아에 있는 페니키아 사람들을 뜻하는 단어로, 예수님을 찾은 이 여인이 유대인이 아닌 이방 여인이었음을 분명히 드러내주는 표현입니다. 이 이방 여인은 무엇을 구했을까요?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했다고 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보통 주님께 나온 이들을 불쌍히 여기시면서 치유의 기적을 행하시는데 이번에는 좀 달랐습니다. 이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기서 자녀는 누구고 떡은 무엇이며 개는 누구를 뜻하는 것일까요? 먼저 이 구절에서 자녀는 유대인을 가리키며 떡은 하나님의 은혜, 은총을 뜻합니다. 그래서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자녀인 유대인들에게 주는 것이 당연한 일이다, 그런 뜻입니다. 뭐 그것까지는 이해가 갑니다. 예수님도 유대인으로 태어나셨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모두 유대인들이었고 지금까지 주로 유대인들과 함께 사역하며 그들에게 말씀을 전했으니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우선적으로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다 하더라도 그게 마냥 틀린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이어서 이야기하셨느냐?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개는 누구를 가리키겠습니까? 넓게는 이방인을 가리키겠고, 하지만 좁게 본다면 바로 지금 눈앞에 있는 수로보니게 여인을 지칭합니다. 쉽게 이야기해 개 같은 너에게 줄 하나님의 은혜 같은 건 없어, 이런 뜻입니다. 참으로 당황스럽지 아니하다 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아니 이렇게 면전에 두고 이런 말씀을 하시다니. 혹시 여기서 개라고 하는 표현이 좋은 의미로 쓰인 걸까요? 그럴 리가요. 우리나라에서 일단 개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다 안 좋게 쓰입니다. 특히 요즘 학생들이 개라고 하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곤 합니다. 모든 단어에 개라고 하는 접두어를 붙여서 사용합니다. 누군가에게 굉장히 무시당했을 때 뭐라 하느냐? 개무시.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지껄일 때는 개소리. 망나니 중에서도 결코 통제가 되지 않는 망나니를 개망나니라고 합니다. 사리에 맞지 않는 일들을 꾸밀 때는 개수작이라고 합니다. 죽음 중에서도 비참한 죽음의 경우에는 개죽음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우리는 이런 말도 씁니다. 그 사람은 술만 먹으면 뭐가 된다? 개가 된다. 하나같이 개라고 하는 단어가 안 좋은 의미를, 그것도 지독히 안 좋은 의미를 강조할 때 쓰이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을 보며 우리 같은 고향인, 교양인들이 참 개같이 생겼네요. 이럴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수로보니게 여인을 개 취급하고 있는, 오늘 본문에서 개 취급하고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개 같은 너에게 나눠줄 은혜란 없어. 성도님이 찾아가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봅시다. 목사님, 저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허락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제가 개 같은 당신에게 기도해 줄 은혜 같은 건 없습니다 라고 했다고 해봅시다. 아니, 오해하지 마십시오. 실제로 그랬다는 게 아니라 그냥 상상만 그렇게 해보자는 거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난리 나겠죠. 그 성도님은 결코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내가 이런 작자를 목사라고 알고 있었다니, 이거 미친놈 아니야. 어디 두고 봐, 이러고도 괜찮을 줄 알아. 이러면서 동네 방네 돌아다니면서 목사가 성도 개 취급했다고 하면서 떠들고 다니지 않겠습니까? 이런 말이 왜 문제가 되는 겁니까? 누군가를 개 취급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심각한 문제인 겁니다. 베테랑이라고 하는 영화에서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돈이 없어도 자존심 하나로 살아가는데 그것마저 버릴 수는 없는 것 아니겠느냐? 이런 뜻 아닙니까? 이처럼 자존심이라는 건 한 사람의 최후의 보루 같은 겁니다. 그래서 자존심은 누구도 건드려서는 안 되는 법이죠. 특히 남자들이 더 그렇습니다. 여자분들 다른 건 다 건드려도 남자의 자존심만큼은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남자는 힘들어도 참을 수 있고 돈이 없어도 참을 수 있지만 자존심을 건드리면 못 참는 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부싸움 할 때도 남편 자존심만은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떠한 경우에도 이런 말을 남편에게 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 그것 하나 못해? 당신이 원래 그렇지 뭘 하겠어? 당신이 뭘 안다고 그래? 당신은 아는 게 뭐야? 남자가 왜 이렇게 속이 좁아? 당신이 가난하게 잘해서 그런 거야. 하는 거 보면 시아버지랑 똑같아. 아주 빼 닮았어. 당신은 속도 없어. 평생 그렇게 등신처럼 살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참을 남자는 없을 겁니다. 근데 사실 남자만 그런 게 아니죠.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누가 되었건 자존심은 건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자존심을 건드렸습니다. 완전 개 취급한 겁니다. 그럼 그렇게 개 취급당한 수로보니게 여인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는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여인은 자신을 개 취급해도 좋다는 겁니다. 자신을 개 취급해도 좋지만 아무리 개 같은 존재라 하더라도 남는 은혜가 있으면 주십시오. 그 부스러기 같은 은혜조차 저에게 필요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도대체 뭐 때문에 자존심이고 뭐고 다 팽개치며 부스러기라도 있으면 달라고 애원하는 것일까요? 아무리 은혜가 귀하도 자신을 개 취급까지 할 것까지는 없는 거 아닌가요? 그게 뭐라고 자신은 개 취급 당해도 좋으니까 제발 남는 은혜라도 있으면 달라고 이렇게 처자세로 나가는 걸까요? 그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지금 귀신 들려 고통당하는 사람이 바로 그녀의 딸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애초에 이 여인이 예수님을 찾은 이유는 자신의 어린 딸이 더러운 귀신에 들렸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아니라 딸이 더러운 귀신에 들려 몸과 마음이 피폐해 고생하는 모습을 엄마로서는 도저히 눈을 뜨고 볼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능력 있다는 예수님을 마침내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녀는 자신이 개 취급 당하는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딸이 아프니까. 지금 딸만 살릴 수 있다면, 딸에게서 귀신만 쫓아낼 수 있다면 그녀는 못할 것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엄마였기 때문입니다.
막내 아이가 세 살 때였습니다. 교회 업무를 마치고 사택 옆에 있는 헬스장에서 운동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큰아이가 달려왔습니다. 큰일 났어요. 예건이가 피를 철철철철 흘리고 있어요. 깜짝 놀라 집으로 갔더니 얼굴이 이미 피범벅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디에 찧었는지 인중 바로 아래에 구멍이나 피를 철철 흘리고 있었던 겁니다. 바로 아이를 데리고 응급실로 달려갔습니다. 당직 의사가 보더니 봉합 수술을 해야 하는데 다섯 시간은 기다려야 한다고 하더군요. 저녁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소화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때가 저녁 일곱 시 무렵이었는데 수술하려면 열두 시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거였습니다. 이마에 구멍이 뚫려 아파하는 아이를 보며 지금 당장 어떻게 해야 할 것 같았지만 의사의 말에 따라서 응급실에서 아이와 함께 밤 열두 시까지 기다렸습니다. 막내는 열두 시까지 잠을 안 자고 버티더니 결국 열두 시쯤 잠이 오는 주사를 맞고서 수술실로 옮겨졌습니다. 손가락 끝에 산소 포화도 측정기를 단 후에 수술대에 잠든 아이에게 의사 선생님은 부분 마취 주사를 놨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옆에 있던 측정기에 산소 포화도 수치가 급격히 떨어지면서 픽픽픽픽픽 부저가 울렸습니다. 의사는 간호사에게 외쳤습니다. 빨리 산소호흡기 가져와. 옆에서 너무 놀랐습니다. 왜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고 산소 호흡기를 가져와야 하는 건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마취 주사가 아이에게 무슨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했나 싶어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아이의 코에 산소 마스크를 씌우고 난 후 간호사는 이것저것 살펴보더니 아, 이 측정기가 떨어져 있네요 라고 하면서 아이에게 호흡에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손가락 끝에 매달았던 측정기가 순간 떨어졌었던 거라고 말했습니다. 얼마나 다행이던지. 손가락 측정기만 다시 달자 수치는 바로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후 선생님은 봉합 수술을 하려고 하는데 혹시 아이가 움직일 수 있으니까 아이를 꽉 붙잡아 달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도저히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 숨이 가빠하고 손발이 저리고 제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아마도 공황 발작이 찾아온 듯 싶었습니다. 공황 장애까지는 아니지만 심한 정신적 충격을 받으면 이따금 나타나는 발작이 저에게 일어난 듯 싶었습니다. 의사 선생님께 이야기해 지금은 몸이 좀 안 좋다고 저 대신 간호사 선생님이 붙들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고 수술실을 나와 대기실로 갔습니다. 처음엔 숨도 제대로 쉬기 힘들었습니다. 맥박이 너무 뛰어서 숨이 차 호흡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내가 왜 이럴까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곳 대기실에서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제 몸을 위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막내 아이를 위한 기도였습니다. 주님, 제발 아무 일 없이 봉합 수술이 끝나게 하옵소서. 어린 영혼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아프기에는 너무 어린 영혼입니다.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소서. 그렇게 기도한 후 다시 수술실로 갔더니 별일 없이 수술이 끝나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지금도 막내 인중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여전히 그때 봉합수술 자국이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 수술 자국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공황 발작으로 숨쉬기조차 어려운 순간에 왜 아이 수술이 잘 끝나기를 먼저 기도했겠습니까? 그게 부모의 마음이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부모는 자기의 갈비뼈가 부러진 것은 참아도 자식 손가락 부러진 것은 참을 수 없는 법입니다. 부모는 돈 버느라 가진 모욕과 수모는 참아도 자식이 친구들에게 무시당하는 것은 못 참는 법입니다. 본문 속 수로보니게 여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녀는 개 취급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그런 수모를 당하는 것에 아무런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차라리 그녀는 자신이 개 같은 존재라고 인정했습니다. 왜 그랬느냐? 딸이 아팠기 때문입니다. 지금 자신의 어린 딸이 귀신 들려 있는데 자신이 개 취급 당한다고 물러서거나 자신의 자존심 지키겠다고 여기서 포기하겠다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그게 부모의 마음이기 때문인 겁니다.
자신이 개취급 당하는 것을 마다하지 않으면서 부스러기 은혜라도 구했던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수로보니게 여인에 탄복하시면서 이십구 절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는 역사를 베푸신 겁니다. 그럼 주님은 왜 이런 기적을 베푸셨느냐? 오늘 본문의 평행 본문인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은 좀 더 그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이 구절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주님께서 딸을 치유하신 원인을 밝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의 믿음을 보고 그런 역사를 일으키신 것입니까? 딸의 믿음이었습니까? 아닙니다. 딸은 예수님을 본 적도 없습니다. 삼십 절에 보니 딸은 집에서 침대에 누워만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말 한마디 나눠본 적도 없습니다. 딸이 믿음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딸의 믿음 때문에 역사가 일어난 게 아닙니다. 누구의 믿음 때문에? 엄마의 믿음 때문에. 부스러기 은혜라도 달게 받겠다고 하는 그 엄마의 믿음이 크다고 예수님은 축복하시면서 그녀의 딸을 고쳐주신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신앙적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부모의 믿음만 보시고도 자녀를 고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그저 침상에 누워있던 딸이었지만 주님께서는 부스러기 은혜라도 구하는 엄마의 믿음을 보고 딸을 사로잡고 있었던 귀신을 쫓아내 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부모된 우리들은 자녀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녀들의 인생을 위하여, 자녀들의 믿음을 위하여 부모된 우리들은 주님께 끝까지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전 교회에 김환기 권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이 권사님은 딸 때문에 오랫동안 속 썩여왔습니다.
문제의 시작은 딸의 대학 진학에 실패하면서 비롯됐습니다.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지 못한 딸은 큰 상심 가운데 빠졌습니다. 그래도 재수를 하고 삼수를 해서 다시 도전했었지만 합격하지 못하고 결국 점수에 맞춰 가다 보니 원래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학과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자연히 대학 생활에 흥미를 못 느끼고 방황은 오히려 점점 더 심해져만 갔습니다. 잠시 저러다 말겠지 했지만 딸의 방황은 거의 십 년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딸은 점점 자신감을 잃어갔고 심리적으로도 병들어갔습니다. 그러더니 극단적으로 위축되기 시작하면서 대인 기피 증세까지 생겼습니다. 바깥에서 어느 누구도 만나려 하지 않았던 겁니다. 집 밖에 나가지 않고 계속 집에서 처박혀 살았습니다. 일명 히키코모리가 된 것입니다. 히키코모리란 집에만 틀어박혀 사회와의 접촉을 극단적으로 피하는 이들을 지칭하는 일본의 신조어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전형적인 회피성 성격 장애를 겪는 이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딸이 십 년 가까이 집에만 처박혀 살고 있으니 부모로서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할 수 있는 일은 다 해봤지만 딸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권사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그 권사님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결국 하나님만이 딸을 고칠 수 있다고 믿고 딸을 위해 날마다 눈물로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을 기도하고 삼 년을 기도하고 오 년을 기도했지만 딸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권사님은 또 기도했습니다. 칠 년을 기도하고 십 년을 기도하고. 그런데 그렇게 눈물로 십 년의 기도가 채워질 무렵 응답이 시작되었습니다. 딸이 집 근처 작은 교회에 출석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곳에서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이 살아계시며 자신의 인생의 진정한 의미는 주님 안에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 은혜에 감사하면서 딸은 그 교회에서 봉사를 시작하였습니다. 먼저 제단 꽃꽂이 봉사를 시작했고 이후 예배 반주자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 무렵 제가 그 가정을 심방하였습니다. 그 가정을 방문해 전했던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었습니다. 수로보니게의 여인 그녀가 자신의 자존심까지 모두 내팽개치면서 부스러기 은혜라도 간구했던 것은 그녀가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그녀의 딸이 귀신 들렸기 때문이라고 이 말씀을 하는 순간 그 권사님은 갑자기 눈물을 펑펑 흘리셨습니다. 눈물을 펑펑 흘리며 그 권사님이 고백했습니다. 맞아요, 목사님. 하나님께서 제 기도에 응답하셨어요. 지난 십 년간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날이면 날마다 딸 때문에 울지 않는 날이 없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그런 제 기도에 응답하셨어요. 수로보니게 여인의 마음이 바로 권사님의 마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포기하더라도 결코 포기할 수 없는 부모의 마음, 자존심이고 뭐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딸을 살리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거, 딸을 살릴 수만 있다면 개취급 당하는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절실함은 바로 그 권사님의 절실함이었습니다. 그날 권사님은 심방 예배가 끝날 때까지 계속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슬픔의 눈물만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주님께서 자신의 처지를 살피시고 그녀의 딸을 만지셨다고 하는 감사의 눈물이기도 했습니다. 부모의 눈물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눈물이었습니다. 이후 그 권사님 딸은 주님의 은혜로 완전 새 사람이 되어 삶의 활기를 되찾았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던 중 믿음 좋은 남자를 만나 결혼하여 가정을 꾸려 부부가 함께 열심히 신앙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직 믿지 않는 자녀들이 있습니까? 부모가 기도해야 합니다. 잘못된 영에 사로잡힌 자녀들이 있습니까? 부모가 기도해야 합니다. 이단 신천지에 빠진 자녀들이 있습니까? 부모가 기도해야 합니다. 열리지 않는 미래로 괴로워하는 자녀들이 있습니까? 부모가 기도해야 합니다. 육신이 병들어 있는 자녀가 있습니까? 고통으로 신음합니까? 부모가 기도해야 합니다. 마음이 병들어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까? 부모가 기도해야 합니다. 부모가 그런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 그들은 아직 희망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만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만지시면 그들의 인생이 달라질 줄 믿습니다. 막혔던 인생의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병든 육신이 치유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부모마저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 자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녀들도 스스로 기도하지 않고 부모마저 그를 위해 기도하지 않는다면 도대체 누가 그를 위해 기도해 주겠습니까? 그를 위해 기도해 주는 사람이 없다면 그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 기도하십시오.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자녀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나의 자존심, 나의 명예 이런 것 다 내려놓고 오직 믿음으로 나와야 합니다. 자녀들이 아직 신앙 가운데 있지 못해도 주님은 우리 부모의 믿음만 보고서도 그들을 만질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부모된 우리의 믿음만 보고도 자녀를 치유하실 줄로 믿습니다. 진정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자녀의 인생에 하나님의 만져주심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